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오늘은 쿠폰코드 두 가지하고 이계 호텔에서 추천 영웅 10명 누구를 골라야 할지 해외 유명한 분석가가 알려준 등급표를 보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급표를 보시면 해외 레딧에 올라온 아주 공략을 잘 올리시는 분이 올린 등급표입니다. 기존 등급표와 다른 점은 기존 등급표는 각 영웅들의 가구들의 각각의 능력치에 대한 평가를 한 것이고요. 이것은 각 영웅들의 시너지와 활용도에 따른 등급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위에 10명의 추천 리스트가 있는데요. 그 중에 반신 악마가 3개나 섞여 있어서 그 부분은 일반적인 무소과금들이 모으기 어렵다면 일반 영웅으로 대체하셔서 뽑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PVP가 있는데 졸라스, 오공, 아탈리아는 PVP에서 특화적으로 아주 유용하다고 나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상위 랭커의 호텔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등급표에 나왔던 탈렌이죠. 탈렌하고 PVP에 특화된 아탈리아, 그리고 오공, 졸라스가 이렇게 레전드 3개를 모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 추천 리스트에 나왔던 H도 있죠. 이런 식으로 페라엘. 그럼 일반 영웅은 누구를 넣어야 될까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로안을 추천을 드립니다. 로안은 각종 다양한 덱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영웅입니다. 이건 등급표는 B급으로 나와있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로안을 넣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영웅은 엔진 덱을 제외하고 후반에서 가장 유용한 아기 덱과 엘사 덱이 있는데요. 일단 아기 덱에서 추천드리는 영웅은 아서하고 귀네스입니다. 공식 카페에서도 레전드 가구 3개 오픈한 거로 후기가 올라왔는데요. 아서와 기네스만 레전드 가구 3개만 해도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엘사 덱에서 추천드리는 영웅은 당연하게 엘사니까 사피아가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 한 명 영웅이 남는데 제가 보기에는 포크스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등급표는 C급으로 나왔긴 한데요. 일반 영웅 중에서 포크스 가구 스킬이 아주 상당히 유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등급표를 보면 기존에 나왔던 등급표와 약간 다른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솔리스 같은 경우도 평가가 나름 괜찮은데 여기는 D급으로 나와 있고요. 카소스나 스크리아스 같은 경우도 다른 어떤 유저는 되게 상당히 높게 평가를 했는데 이런 등급표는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정보가 더 많아지면 약간의 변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쿠폰 코드가 아주 쏠쏠하게 두 장이나 나왔는데요. 다이아 1000 다이아하고 뽑기 5개, 그리고 골드가 1500K나 있는 쿠폰 코드입니다. 일단 첫 번째 쿠폰 코드예요. HARURUAFK 네, 1000다이아 5뽑 1500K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쿠폰코드 YUJAESEOK입니다. 이것도 1000다이아 1500K 5뽑기. 네, 아주 쏠쏠한 쿠폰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꿀팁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